이제 좀 정상 생활에 접어든 것 같지?
음.
아침 이렇게 차려 먹으니까 저 프리저를 사고 나니까 확실히 뭔가 지금 안정이 됐어. 오랜만에 그 집에 이거 사진 뽑는 기계가 있거든요. 요즘에도 파는지 모르겠는데 캐논에서 나온 셀피라는 제품인데 옛날에 남편이랑 연애할 때 남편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줬던 것 같아요. 지금 기억 생각해보면 작동은 되긴 할 건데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 안에 잉크도 있는 것 같고 이거 인화지도 여기 많이 남아있어서 이게 와이파이가 지금 집에 너무 느려가지고 하... 집에 인터넷이 너무 느리기도 하고 남편이 또 집에 왔다가 저녁에 또 실험실 와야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따라서 실험실 따라왔어요. 여기는 지금 브레이킹 룸인데 여기 와이파이가 엄청 빵빵하게 잘 잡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편집할 거 하고 남편이랑 시간 보내다 가려고요. 날씨 좋다. 바로 사오면 바로 연결되면 좋겠다.
바로 되겠지. 그 activation만 딱 시키면. 여기가 원래 그런 선이 있는 거는 자체가.
그니까 여기가 지금 아파트가 에이티앤티 아니면 엑스피니티 둘 중에 하나만 쓸 수 있는데 에이티앤티는 여기에 무려 오 메가바이트 per second짜리밖에 안 들어오고 엑스피니티는 빠른 것도 많이 들어온다 그래서 그냥 거의 선택의 여지가 없이 엑스피니티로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엑스피니티 인터넷 신청은 인터넷으로 해놨고 이제 엑스피니티는 인터넷 신청할 때 그 모뎀을 렌트를 할 수도 있는데 렌트를 하면 한 달에 십삼 불을 추가로 내야 돼서 그렇게 하느니 엑스피니티 인터넷에 쓸 수 있는 모뎀을 베스트바이 같은 데 가서 사가지고 하는 게 돈을 더 아끼는 길이라서 지금 모뎀을 사러 가고 있어요. 이게 비싼 건 진짜 엄청 비싸더라. 근데 어차피 이렇게 비싼, 비싼 거는 우리 집에 이렇게 좋은 인터넷이 들어오지도 않으니까 필요 없고. 이건가? 이거다. 에이씨 일구공공 이거.
이게 보면은 모뎀 라우터라고 돼 있잖아요. 이게 모뎀만 있는 버전이 있고 모뎀 라우터 같이 들어가 있는 버전이 있는데 요새 보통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걸 쓴다고는 하는데 모뎀은 인터넷을 그 케이블로부터 받아들이는 역할을 하는 애고 모뎀에서 받아들여서 이 라우터가 있어야 와이파이 기능을 쓸 수 있다고 그 집안으로 신호를 쏴주는.
There we got you ready. All right, thanks, guys.
All right, have a good buddy.
All right, you too. Have a good one.
Thirteen eleven. Credit or debit? I got to do it for you.
Uh, yeah, I mean, credit's fine. Okay. Credit's fine.
내가 근데 접는 거 봤어 방금.
와, 뭐야?
그 얇은 thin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채우고 위에 덮고 지금 토핑 한 번 더 채운 거야.
지금 그러니까 이 stuffed라서 이 안에 채워서 한번 접고 그냥 돼 있는 거잖아.
어, 들어있어. 내가 봤어. 어. 이걸 일단 다 연결을 하고 그래서 여기 여기 activate 하는 사이트 있거든.
음.
여기 들어가서 하면 돼. 일단 connect. 오빠 이것도 이걸로 해봐 오빠. 역시나 인터넷은 한 번에 순조롭게 activation이 되지 않고 지금 엑스피니티 assistant랑 채팅을 하면서 연결을 하, 계속 그쪽이랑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고 연결하려고 저는 피자를 구울게요. 이거 막 진짜 만들어서 온 거라 도우가 완전 밀가루 막 반죽한 거 말랑말랑해요. 신기해요. 음, 냄새. 아, 이거를 근데 오븐 안에다가 rack에다가 바로 넣어야 되는데. 피자 rack에 바로 올리려니까 아무래도 불안해서 그냥 여기다가 트레이에다 담고, 아, 무거워. 넣어줄게요. 어, 쟤 되는 것 같은데? 잠깐. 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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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라. 되는 것 같은데? 진짜 빨라! <laughs> 로딩 영 점 오 초! 영 점 오 초 살짝 지연되고 바로 됐어. 와. 완전 좋아. 예! 하이파이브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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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오케이.
맛있겠다.
오, 빵 봐봐.
와.
깊이 봐.
진짜. 접시 갖고 와. 그렇게 하기 전에. 접시, 접시.
이 단면 이 층.
에이. 진짜 더블 레이어네. 어, 가성비 대박이다. 이렇게 씹어 불이면.
진짜.
<laughs>
로제가 섞은 거지. Red랑 white랑.
음, 음.
원래 이런 색깔의 포도 품종은 없는 거잖아.
그렇지. 야! 진짜 기분 좋아.
수고했어.
완전.
수고했어.
아, 먹어보자. 시식한다.
왜? 왜?
하나 살까?
뭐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<laughs> 한국 한국 포도네.
완전 그 한국 포도. 음. 근데 카드 되나? 나 현금 없는데.
나 카드 나 지갑
오빠 지갑 안 갖고 왔잖아. 내가 안 갖고 왔. 색깔 너무 이쁘다.
풍선 같아.
완전 바지가 빈티지한 색깔이.
풍선 같아, 풍선.
와, 잘 왔다 오늘. No, I'm good. Okay. 이거 너무 이쁘다. 가지고 싶어. 입을 일은 없겠지만. 너무 귀엽다. 멋있다. 어? 아, 스티커가 아니구나. 스티커 없는 사서 노트북에 붙이려고 그랬는데. 부부, 친구 부부. 오늘 일요일 점심인데 또 초대받아서 놀러 왔어요, 집에.
Stay. Oh, stay.
너 사진 찍을래. 평소에는 이렇게 안 먹으니까.
맛있겠다. 매운 갈비찜.
옛날에 갈비찜 집에서 알바했었는데.
아,
어, 진짜요?
한국에 있을 때
한국에, 한국의 그 매운 집신이라고 그 매운
아,
레시피,
매운 갈비찜.
갈비집
레시피 아세요?
어, 거기.
레시피는 모르는.
아, 좀 서빙 있죠.
아, 모르나?
<laughs> 자, 인사해야지 이제. 여기서 이제 냄새 맡으면 하나 더 줘야지.
오, 진짜. 어, 맞아, 맞아.
어, 그렇지, 맞아. 어, 그거 배워오셨더라고.
어, 어.
저희 이거 화장실에 설치해놨었는데 원래 여기가 주황색이었거든요. 주황색이면 드라이 상태인 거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변하면 이 비즈들이 다 습기를 머금은 건데 이제 색깔이 다 시커멓게 초록색으로 변해서 이렇게 변해, 변하면 이렇게 코드 꼽아놓고 몇 시간 기다리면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 색깔로 변한다 그래서 지금 꽂아놨어요.
등받이. 이게 엉덩이. 그치. 되게 큰데? 생각보다 엄청 크다.
의자?
응.
그치, 오피스 의자니까. 근데 완전 가격 대비 가성비 괜찮지 않아?
진짜.
엥. 이렇게 완벽하게 안 되고 이렇게 됐어. 어쩔 수 없다.
엄마 끄고 와도 돼?
어, 괜찮아?
너무 안 보이잖아.
왜? 내, 내 감성이야. 뭐 어때?
뭔데?
어, 진짜 뭔지 모르겠다.
아, 체크북이다.
아! 대박스. 이게 책이 은근히 그 저희는 비오에이 은행을 쓰는데 비오에이에서 하려니까 은근히 비싸가지고 어디서 주문했더라? 이 사이트가 믿을만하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구매를 했었는데 미국은 진짜 아직까지도 체크카 큰 금액이나 좀 오피셜하게 결제해야 되는 게 있을 때는 카드를 안 받고 무조건 수표만 받는 데가 아직도 많아가지고 지금까지는 별로 쓸 일이 없었는데 좀 큰 돈 쓸 일이 있으니까 이게 체크가 없으니까 엄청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테이블보가 필요해서 하나 주문했어요. 어, 이쁘다. 그리고
이거 내가 자른 거 같은데.
응? 아니라고 해. 아, 뭐야! 아, 근데 이게 어느 부분이냐에 따라서 괜찮을 수도 있어.
어, 아니네.
아, 다행이다.
바깥에네.
보죠.
아, 진짜.
이거 안에 하나 파우치가 돼 있어.
그렇지. 포장을 한번 해줘야지. 그렇지, 그렇지.
파우치를 잘랐어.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아, 그래. 야, 진짜. 누가 포장을 이렇게 그냥 생으로 해. 모르겠다.
그러게. 정우성이 난 더 멋있을 것 같아.
난 원빈이 제일 잘생겼. 난 원빈이 제일 잘생겼어. 난 지구에서 제일 잘생긴 것 같아, 원빈이.
아. 이거 어떻게 깔으면 이쁠까? 다시 이거를 올려. 흘. 음.
여기가 저희 집 바예요. 나름. <laughs> 술이랑 커피랑 차 이렇게 타서 마실 수 있는 곳.